아아 하둘셋. 안녕하십니까, 사마열혈입니다. 사마열혈tv 질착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, 네이버티비, 카카오티비에서 사마열혈을 검색해주세요. 근로기준법 제오 장 여성과 소년에서 조문이 많아서 육십사 조부터 칠십이 조에서 한번 끊고 그 뒤에 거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 제육십사 조 최저연령과 취직인허증 제일 항 제십오 세 미만의 자, 초중등교육법에 따른 중학교 재학 중인 십팔 세 미만의 자를 포함한다. 는 근로자로 사용하지 못한다. 다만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준에 따라 고용노동부 장관이 발급한 취직인허증을 지닌 자는 근로자로 사용할 수 있다. 제이 항 제일 항의 취직인허증은 본인의 신청에 따라 의무교육에 지장이 없는 경우에는 직종을 지정하여야만 발행할 수 있다. 제삼 항 고용노동부 장관은 거짓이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제일 항 단서의 취직인허증을 발급받은 자에게는 그 인허를 취소하여야 한다. 제육십사 조 한 번 더 읽겠습니다. 최저연령과 취직인허증 제일 항 십오 세 미만인 자, 초중등교육법에 따른 중학교에 재학 중인 십팔 세 미만인 자를 포함한다는 근로자로 사용하지 못한다. 다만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준에 따라 고용노동부 장관이 발급한 취직인허증을 지닌 자는 근로자로 사용할 수 있다. 제이 항 제일 항의 취직인허증은 본인의 신청에 따라 의무교육에 지장이 없는 경우에는 직종을 지정하여야만 발행할 수 있다. 제삼 항 고용노동부 장관은 거짓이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제일 항 단서의 취직인허증을 발급받은 자에게는 그 인허를 취소하여야 한다. 제육십오 조 사용금지 제일 항 사용자는 임신 중이거나 산후 일 년이 지나지 아니한 여성 이하 임산부라 한다. 과 십팔 세 미만자를 도덕상 또는 보건상 유해, 위험한 사업에 사용하지 못한다. 제이 항 사용자는 임산부가 아닌 십팔 세 이상의 여성을 제일 항에 따른 보건상 유해, 위험한 사업 중 임신 또는 출산에 관한 기능의 유해, 위험한 사업에 사용하지 못한다.
제삼 항 제일 항 및 제이 항에 따른 금지 직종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. 제육십오 조 한 번 더 읽겠습니다. 사용금지 제일 항 사용자는 임신 중이거나 산후 일 년이 지나지 아니한 여성 이하 임산부라 한다 과 십팔 세 미만자를 도덕상 또는 보건상 유해 위험한 사업에 사용하지 못한다. 제이 항 사용자는 임산부가 아닌 십팔 세 이상의 여성을 제일 항에 따른 보건상 유해 위험한 사업 중 임신 또는 출산에 관한 기능에 유해 위험한 사업에 사용하지 못한다. 제삼 항 제일 항 및 제이 항에 따른 금지 직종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. 제육십육 조 연소자 증명서. 사용자는 십팔 세 미만자에 대하여서는 그 연령을 증명하는 가족관계 기록에 관한 사항 관한 증명서와 친권자 또는 후견인의 동의서를 사업장에 갖추어 두어야 한다. 한 번 더 읽겠습니다. 제육십육 조 연소자 증명서. 사용자는 십팔 세 미만자에 대해서는 그 연령을 증명하는 가족관계 기록 사항에 관한 증명서와 친권자 또는 후견인의 동의서를 사업장에 갖추어 두어야 한다. 제육십칠 조 근로계약 제일 항 친권자나 후견인은 미성년자의 근로계약을 대리할 수 없다. 제이 항 친권자, 후견인 또는 고용노동부 장관은 근로계약이 미성년자에게 불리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이를 해지할 수 있다. 제삼 항 사용자는 십팔 세 미만인 자와 근로계약을 체결하는 경우에는 제십칠 조에 따른 근로조건을 서면으로 명시하여 교부하여야 한다. 예, 한 번 더 보겠습니다. 제육십칠 조 근로계약 제일 항 친권자나 후견인은 미성년자의 근로계약을 대리할 수 없다. 제이 항 친권자, 후견인 또는 고용노동부 장관은 근로계약이 미성년자에게 불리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이를 해지할 수 있다. 제삼 항 사용자는 십팔 세 미만인 자와 근로계약을 체결하는 경우에는 제십칠 조에 따른 근로조건을 서면으로 명시하여 교부하여야 한다.
제육십팔 조 임금의 청구. 미성년자는 독자적으로 임금을 청구할 수 있다. 제육십팔 조 임금의 청구. 미성년자는 독자적으로 임금을 청구할 수 있다. 제육십구 조 근로시간. 십오 세 이상 십팔 세 미만인 자의 근로시간은 일 일에 칠 시간, 일주에 삼십오 시간을 초과하지 못한다. 다만 당사자의 합의에 따라 일 일에 한 시간, 일주일에 다섯 시간을 한도로 연장할 수 있다. 한 번 더 읽겠습니다. 육십구 조 근로시간. 십오 세 이상 십팔 세 미만인 자의 근로시간은 일 일에 칠 시간, 일주에 삼십오 시간을 초과하지 못한다. 다만 당사자 사이의 합의에 따라 일 일에 한 시간, 일주일에 다섯 시간을 한도로 연장할 수 있다. 제칠십 조 야간근로와 휴일근로의 제한. 제일 항 사용자는 십팔 세 이상인 여성을 오후 열 시부터 오전 여섯 시까지의 시간 및 휴일에 근로시키려면 그 근로자의 동의를 받아야 한다. 제이 항 사용자는 임산부와 십팔 세 미만자를 오후 열 시부터 오전 여섯 시까지의 시간 및 휴일에 근로시키지 못한다. 다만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로서 고용노동부 장관의 인가를 받으면 그러하지 아니하다. 일 호 십팔 세 미만자의 동의가 있는 경우. 이 호 산후 일 년이 지나지 아니한 여성의 동의가 있는 경우. 삼 호 임신 중인 여성이 명시적으로 청구하는 경우. 제삼 항 사용자는 제이 항의 경우 고용노동부 장관의 인가를 받기 전에 근로자의 건강 및 모성보호를 위하여 그 시행 여부와 방법 등에 관하여 그 사업 또는 사업장의 근로자 대표와 성실하게 협의하여야 한다. 그 칠십 조가 좀 긴데요. 한 번 더 읽겠습니다. 제칠십 조 야간근로와 휴일근로의 제한. 제일 항 사용자는 십팔 세 이상의 여성을 오후 열 시부터 오전 여섯 시까지의 시간 및 휴일에 근로시키려면 그 근로자의 동의를 받아야 한다. 제이 항 사용자는 임산부와 십팔 세 미만자를 오후 열 시부터 오전 여섯 시까지의 시간 및 휴일에 근로시키지 못한다. 다만 다음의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로서 고용노동부 장관의 인가를 받으면 그러하지 아니하다. 일 호 십팔 세 미만자의 동의가 있는 경우. 이 호 산후 일 년이 지나지 아니한 여성의 동의가 있는 경우. 삼 호 임신 중인 여성이 명시적으로 청구하는 경우. 제삼 항 사용자는 제이 항의 경우 고용노동부 장관의 인가를 받기 전에 근로자의 건강 및 모성의 보호를 위하여 그 시행 여부와 방법 등에 관하여 사업 또는 사업장의 근로자 대표와 성실하게 협의하여야 한다. 예, 조문이 굉장히 기네요. 여러 번 읽고 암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칠십일 조 시간 외 근로. 사용자는 산후 일 년이 지나지 아니한 여성에 대해서는 단체협약이 있는 경우라도 일 일에 두 시간, 일 주 여섯 시간, 일 년에 백오십 시간을 초과하는 시간외 근로를 시키지 못한다. 칠십일 조 한 번 더 읽겠습니다. 시간외 근로. 사용자는 산후 일 년이 지나지 아니한 여성에 대하여는 단체협약이 있는 경우라도 일 일에 두 시간, 일 주 여섯 시간, 일 년에 백오십 시간을 초과하는 시간외 근로를 시키지 못한다. 칠십이 조 갱내 근로의 금지. 사용자는 여성과 십팔 세 미만자를 갱내에 근로시키지 못한다. 다만 보건, 의료, 보도, 취재 등 대통령령으로 정한 업무를 수행하기 위하여 일시적으로 필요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 칠십이 조 갱내 근로의 금지. 사용자는 여성과 십팔 세 미만인 자를 갱내에서 근로시키지 못한다. 다만 보건, 의료, 보도, 취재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업무를 수행하기 위하여 일시적으로 필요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 제가 좀 급하게 읽었는데요. 근로기준법 제오 장 여성과 소년에서 앞부분을 공부했습니다. 좀 쉬었다가 뒷부분은 나중에 하겠습니다. 예. 사마열혈tv 질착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, 네이버티비, 카카오티비에서 만나요.